안녕하세요. 행운주식TV 박도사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번개 매매 기법, 번개 N자 파동으로 세력 의도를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근데 이 간단한 것만 알면 세력의 의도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번개 매매 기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어떠한 자리에서 어떤 파동이 일어나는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개 매매 기법 N자 파동은 아는 만큼 보이는 매매 기법입니다. 세력은 언제나 마음 급한 개미에게 고통을 주는 법입니다. 돈은 급한 사람에게서 여유 있는 사람에게 흘러갑니다. 우리는 언제나 가는 말은 보내주고 올라타지 않습니다. 그래서 번개 파동 N자 눌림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것만 알면 우리는 다른 개미보다는 확실히 실패할 확률이 줄어들고 N자 파동을 이용해서 세력을 이해하면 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차트를 보여드리기 전에 이 번개 파동에 대한 그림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주식은 번개 파동 N자처럼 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10종목 중에 한두 종목은요, 그냥 바로 올라갑니다. 그냥 최근에 삼성중공업 우가 그랬죠. 자, 우리는 근데 그런 종목 할 수 없습니다. 그런 종목 파악할 수조차 없습니다. 그런 종목 하지 않아도 할 수 있는 종목이 수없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이 번개 파동 N자 파동이 왜 일어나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이 어떻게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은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건 제가 이따가 HTS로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보이시나요? N자 파동 형태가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N자 파동 형태가 이루어졌거든요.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도 N자 파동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매수했는데 이것도 정확하게 사실관계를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도 N자가 파동이 이루어졌습니다. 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N자 파동이 이루어졌습니다. N자 파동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종목들이 정말 실제로 있습니다. N자 파동, 번개 파동이 이루어져야지만 주식이 올라가는데 더 큰 탄력을 받는다는 사실, 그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HTS를 보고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N자 파동 그리고 번개 파동이 이루어졌던 종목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저는 지난 과거에 지난 종목들을 갖다 붙이면서 어거지로 이 종목은 이렇게 간 겁니다 라고 설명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현재 간 종목, 녹화 당일 전후로 간 종목을 항상 뽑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동영상도 미리 정해놓지만 이 동영상 영상을 찍기 위해서 거짓으로 종목을 만들지는 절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절대 살아남을 수 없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진실된 동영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N자 파동, 번개 파동이 이루었던 첫 번째 봤던 종목은 바로 코데즈 컴바인입니다. 자, 코데즈 컴바인도 자, 1년선 아래에서 횡보를 한 종목이 이 241선을 뚫으려고 하다가 무너지고, 뚫으려고 하다가 무너진 후에 결국에는 바닥이라고 하는 곳에서 십자 도지를 만들고 21선을 회복하면서 다시 올라갔습니다. 자, N자형 파동의 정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종목도. 자, 보이시죠? 자, 번개 파동의 N자 파동 정석입니다. 자, 두 번째 신성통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신성통상도 보이시면 번개 파동의 정석입니다. 보이시죠? 자, 이 종목이 굉장히 좋았던 이유는 사실 보시면요, 이 종목이 굉장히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보면은 이 종목은요, 21선과 241선을 지지받는 캔들까지 보여주며 상승을 이루었습니다. 굉장히 좋았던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신라섬유. 자, 신라섬유도 N자 파동이 번개 파동이 이루어진 종목입니다. 자, 제이씨현. 자, 제이씨현도 보시면 상승 상태에서 번개 파동이 이루어졌는데 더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항자리이기 때문에, 추세상 저항자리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JNKN 히터. 자, JK 히터도 보이시죠? 자, 이런 종목이 굉장히 어려운 패턴이라서 이 종목을 제가 갖고 왔는데, 자, 이 종목은요, 약간 옆으로 누운 패턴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도 나온다는 패턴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도 나오는 거는요, 자, 그만큼 관심이 시장에 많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다섯 가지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N자 파동이 나오는 이유는, 자, 1년선을, 자, 몇 년, 6개월, 7개월 만에 1년선을 뚫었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개미를 다 달라붙습니다. 가는 거야, 갈 거야. 하지만 절대 세력이 쉽지 않습니다. 눌렀다가 가는데 무려 돌파한 날이 27일인데 다시 가는 날이 무려 20일 가까이 걸렸습니다. 신성통상도 처음 돌파 후에 20일 가까이 걸렸습니다. 자, 신라섬유도 처음 돌파 후에 15일 가까이 걸렸습니다. 제이씨현도 처음 돌파가 여기죠. 여기죠. 이런 돌파 후에 엄청나게 걸렸습니다. JKN 히터도 돌파 후에 시간이 꽤 걸렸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됩니다.
처음 돌파하고 조금이라도 눌림이 있을 거라 생각하면 개미들이 계속 눌림마다 삽니다. 그런 개미들 다 떨궈드리려고 공포감 한 병 조성하려고 아래로 확 떨어뜨립니다. 거래량 없이. 보이시죠? 이렇게. 거래량은 없어요. 평균 거래량인데 10%가 떨어뜨렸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떨어뜨려야 개미들 손절 탁 치고 물량 받아가지고 싹 올리는 겁니다. 패턴이 다 비슷하죠? 네, 맞습니다. 이 번개 파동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급하게 달려들는 개미들한테는 손실을 지어주고 여유 있는 개미들한테는 어느 정도 수익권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급하게 매수 매도하는 게 아니라, 자, 이 선석이 1년선을 돌파했으면 우리는 이제부터 이 종목이 간종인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어떻게 요리할지 제가 그동안 알려드렸던 매매 기법들, 원칙을 가지고 얘를 요리해서 내 타점에 맞게 딱 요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실제로 이 종목을 신성통상 제이씨현 눌림자리가 좋은 것 같다라고 제가 실제로 정확하게 언제였냐, 신성통상 17일날 이날 아래꼬리 날 종가 베팅을 하면서 저녁에 제가 이제 알려줬습니다. 제이씨현도 지키는 모습을 21선을 지키고 아래꼬리를 두 번 달길래 제가 이날 이 두 종목을 매매하면서 얘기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뭐 엄청나게 잘하는 전문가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하지만 저도 저만의 기법과 기준을 가지고 매수 매도를 하며 이 시장에서 몇 년 동안 살아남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많은 걸 알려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기준과 원칙을 세우시길 바라는 마음인 겁니다. 저를 따라하라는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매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승률이 좀 나옵니다. 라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가지고 계신, 구독자분들이 가지고 계신 기법과 원칙이 있으실 거예요. 그 바운더리 안에서 누군가가 잘하고 있는 거는요, 조금 더 첨가시키시고요. 아닌 건 버리시고요. 그렇게 해나가시면 됩니다. 시간이 나실 때마다 공부를 꾸준히 하셔야 되고, 이 주식은 계속 계속 트렌드도 테마도 정책도 알아가시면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커데즈 컴바인은요, 그리고 신성통산은요, 자, 어떤 주인지 알아야 되는 겁니다. 이 시장에 지금 주도할 수 있는 이유가 커데즈 컴바인 신라섬유는 우선주의자 품절주인 거고요. 신성통산은 한일 관계 무역주입니다. 무역 전쟁주죠. 자, 제이씨현은 한때 드론으로 관련돼서 엄청난 이슈를 냈는데 제가 저 눌림자리를 좋다고 본 이유가 무엇이냐? 세력이 나갔다는 흔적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JNK 히터도 현재 그린 뉴딜로 묶여서 수소가 묶여있는 테마주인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할 때는요, 항상 큰 그림만 그리시면 됩니다. 자질구레한 거 하지 마시고요. 큰 테마, 큰 정책, 그리고 큰 종목, 그리고 현재 시장의 트렌드, 이 정도만 가지고 매수 매도하면서 내 자리에 오는 것만 딱딱 사셔서 한 달에 몇 종목 안 하셔도 500만원, 300만원 넣으셔도 20, 30% 먹으면 한 달 수익률 300만원, 500만원 만드는데 금방금방 나오십니다. 비중 베팅은 나중에 하셔도 되는 거고요. 지금은요, 기준 잡으시고요, 확률 높이시고 원칙 세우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 종목들이 왜 좋았는지를 더 안에까지 뜯어보면 있습니다. 분봉도 매물대선으로 뜯어보고 호가창도 보셔야 됩니다. 하지만 오늘 동영상은 번개 패턴, 이 번개 패턴이 주는 의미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때문에 이 부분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제 나머지 동영상 찾아보시고 부족한 부분은 저도 더 노력해서 동영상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많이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문의 남겨주시면 최대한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이 번개 패턴은요, 여러분들이 좀 익히셔서 여러분들이 조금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으시니까 스윙으로 하시는 분들 충분히 좋은 결과 내실 수 있으시니까 많이들 보셔서 자기만의 원칙과 기준을 세우셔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번개 패턴의 핵심은 세력은 급한 개미에게 돈을 빼앗아서 가져간다. 그럼 우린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서 급한 개미가 되지 말자. 10종목 중에 두세 종목만 바로 가고 나머지는 눌렸다 간다. 이런 패턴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번개 패턴을 항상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행운주식TV의 박도사였습니다. 함께해요.